저는 어린 시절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좀 가끔 항상 자주 묻는 게 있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저의 이름이 주영광 진짜 이름 맞냐고 많이 물어봤습니다. 저는 입이 마르도록 네라고 대답을 했죠. 제 본명이 맞다고요. 그런데 지금도 많은 분들이 처음 만나면 항상 물어봅니다. 그 <laughs> 이름이 본명 맞냐고요. 그러니까 그 자꾸 물어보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그 이름을 묻는 의미가 야, 네 이름 참 부담스럽다. 예, 부르기도 부담스럽고 <laughs> 가지고 있는 너는 얼마나 부담스럽겠느냐. 이런 생각이 있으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제 이름 때문에 제 삶에 제약이 참 많았습니다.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교복에 이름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네, 붙어 있는데 그 이름 때문에 저기 어딜 가고 싶어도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가려면은 옷을 바꿔 입고 가든지 아니면은 이게 그 고등학교 때부터는 이제 이름표가 붙어 있지를 않고 이렇게 띄었다 붙였다도 할 수 있는 건데 항상 이름을 숨기고 다녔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뭔가 정신줄 좀 놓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 때문에요. 그러니까 정말 이름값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참 고생 많았습니다. 어린 시절에 말입니다. 근데 제가 첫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하다가 제가 조엘, 그러니까 요엘이라고 이름을 한국에서 지으려고 했었거든요. 자, 그걸 이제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제 아버지께서 이러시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애한테 부담 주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30년 전을 생각 좀 해보세요. 아니, 주영광보다 부담스러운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아무 말씀 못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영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니까 제 삶의 환경이 신앙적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김영광도 아니고 박영광도 아니고 안영광도 아니고 그 주영광이니까 뭘 장사를 하고 싶어도 <laughs> 이게 제 주영광이라고 하는 이름은 목사밖에 어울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멘. <laughs> 여러분, 이 이름이요, 딱 들으면 아, 쟤는 매일 성경만 읽을 것 같은 이름, 기도는 맨날 할 것만 같은 이름, 예, 모두 사랑해주고 모두 용서해줄 것만 같은 이름, 예, 그런 이름 아닙니까? 저는 또 신앙적으로는 교회에서 자랐고, 그리고 아버지가 목회를 하시고, 이름도 이 특별한 이름이었기 때문에 사실 어릴 때는 되게 많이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신앙적으로 성인이 되어서는 많은 제가 베네핏을 이 이름 때문에 좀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성인이 되고 나서 이제 군대에 가서부터 벌써 그 베네핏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름부터 주영광이니까 군대 지휘관께서 그리고 제 고참이 일단 중대 근무 가운데 보초를 서야 되는데 일단 주일날 예배 드린 날에는 다 저를 빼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벌써 이름부터가 너는 아무래도 교회 안 가면 안 될 것 같다는 거죠. 여기서 이게 뭐 구두 닦고 신발 닦고 보초 서고 하는 게 안 어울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 제가 목사 아들이고 신학생이고 또한 목사가 될 사람이라는 걸 아니까 당연히 교회 가서 교회 섬기고 예배를 드리는 게 당연하다고 해서 그렇게 보내줬고요. 그리고 회식 자리에 가서도 뭐 한두 번 정도 술 권하고 그 다음부터는 술도 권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름 때문에 다 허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이등병으로 들어가자마자 여러분 뭐 그 교회 마음 놓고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못합니다. 뭐 부대에서 만약에 행사가 있거나 무슨 일이 있으면은 그 위에 고참이라든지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여야지 뭐 교회 가고 싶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근무를 이렇게 그 보초를 서는 시간표를 짜는 것도 부대 내에 최고참이 짜고 그걸 지휘관이 또 사인을 해가지고 명령을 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막 그걸 뭐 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일을 한 번도 어기지 않고 제가 군생활 동안에 예배를 꼭 지켰어요. 이렇게 이 군에 들어와서 저는 참 많은 혜택을 받았는데 당시에 저와 같이 군에 들어온 동료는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저는 교회를 가도 그 친구들은 욕먹으면서 교회 갔고 오히려 항상 그 시간에 붙박이라고 하거든요. 아예 그 근무 시간, 종교 행사하는 근무 시간에는 다른 고참들이 다 가서 즐기고 이렇게 편하게 쉬고 오는데 그 시간만큼 다른 이제 쫄병 동료들이 많이 이렇게 근무를 서기도 했어요. 저도 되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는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한 방패막이가 없었어요. 신학생도 아니고 아버지가 목사도 아니고 이름 또한 주영광이 아니니까 예, 뭐 방패막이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동료 중에는, 친구 중에는 나 예배 드리러 가야 된다. 나도 똑같은 주일 성수를 지켜야 될 몸이다. 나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렇게 고참한테 시간 변경해달라고 막기도 하고 욕먹고 고생 많이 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주일을 성수해야 된다고 해서 꼭 주일 예배를 꼭꼭 지켰어요. 어떻게 보면은 군대에서는 그 개념 없는 친구라고 하죠. 군대 용어 중에 개념 없다 하고 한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그건 정말 치욕스러운 단어입니다. 쟨 되게 개념 없어. 근데 개념 없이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앙 때문에 말이죠. 교회가 항상 먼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참 고생 많이 하면서 신앙생활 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 저의 이름은 그 아버지는 목회자, 군대 오기 전엔 신학생, 교회에 아무 문제 없이 다니고 또한 예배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참 많은 유익을 얻고 있었고, 제 이름 때문에요. 그리고 신앙적인 배경이 없는 그 친구는 치러야 할 대가가 아주 많이 컸습니다. 제가 군대 얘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오늘 등장하는 고넬료가 군인이기 때문입니다. 이 고넬료를 보면 10장 4절에 오는 말씀 보니까 그가 경건해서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데리러 온 그 하인들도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그러니까 하인들도 그걸 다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고넬료라고 하는 이 백부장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분위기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고넬료는 이탈리아 군대의 백부장이었어요. 그러니까 가족적으로나 사상적으로나 로마 제국의 비전과 지금 함께 이 혈통적으로나 함께 지금 동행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으로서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를 하고 그 황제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유대교의 율법을 지키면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이 상충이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로마 황제를 섬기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두 개 동시에 섬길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심령에는 하나님 아버지를 내 왕으로 섬기고 있고 겉으로는 로마 황제를 섬기고 있지만 그 중심만큼은 정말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면서 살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고넬료라고 하는 분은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은 이 그 윗선에 누가 있다는 뜻이에요? 백부장 위에 누가 있습니까? 천부장이 있죠. 다시 말해서 군대 계급의 그 통제권 가운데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 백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대위나 한 소령 정도 됐을까요? 중대 정도 이상급 되는. 이탈리아 군대에서 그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죠. 예, 여러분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백부장이 무슨 힘이나 권세가 무슨 뭐가 있겠습니까? 이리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갈 사람이죠. 그런데 이런 백부장이 천부장이 있는 시스템 가운데서 그것도 가이사랴의 총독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파견돼 가지고 온 사람이 자기는 그리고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이방인이죠. 이방인의 모습으로 유대교의 율법을 지키면 또 얼마나 많이 지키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이방인인데 여러분 22절 중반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그리고 어떤 족속이 칭찬했다고요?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다시 말해서 소문이 이미 유대인들에게 다 퍼져 있습니다. 쟤는 이방인인데 하나님 섬기는 걸 너무 섬겨서, 너무 잘 섬겨서 칭찬받고 있는 사람인데, 이방인들에게 칭찬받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칭찬받을 정도로 유대 율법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사랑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런 백부장 고넬료가 환경적으로는, 상황적으로는, 그리고 그의 직업적으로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직업적으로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신앙생활을 철저히 했던 사람이죠. 예, 경건했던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차라리 이 군인이라고 하는 직업이 신앙생활에 영향을 미쳐야 되거든요. 직업 때문에 신앙생활이 왔다 갔다 이게 좀 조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철저히 통제적인 계통 가운데 있는 군대에서 백부장으로 있기 때문에 자기는 통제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오히려 반대로 내 신앙생활이 나의 직업에, 나의 신앙생활이 나의 삶의 환경 가운데 오히려 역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외부로부터 영향을 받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이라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환경으로부터 우리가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환경에게 영향을 주고 변화시키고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 그 사람이 진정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이 진짜 그 신앙을 바깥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사람이 진짜 고넬료와 같은 사람이에요. 저는 직업이 목사 아닙니까? 뭐 직업이라고 말하기는 <laughs> 그렇고요. 여튼 제 직분이 목사인데, 저는 참으로 신앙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정말 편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루 종일 교회에서 사니까요. 맨날 교회에서 살죠. 기도하고 싶으면 교회에서 기도하죠. 찬송하고 싶으면 찬송하죠. 예배드리고 싶으면 예배드리죠. 빠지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죠. 저는 너무나 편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러분들께서는 오히려 저와는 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일하고 계시는 그 상황 속에서 참 예배하기 힘든 상황도 있을 것이고, 기도하기 힘든 상황도 있을 것이고, 찬송할 수 없는 힘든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 속해 있을 많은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예배를 드리고자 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서한 그 모든 것을 지키고자 한다면 여러분들 또한 고넬료처럼 하나님의 축복받아야 할 사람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목사보다도 삶 가운데에 여러분들께서 세상 가운데 파송되어서 파견되어서 사시는 여러분들이 더 신앙적이고 더 훌륭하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제약이 없거든요. 누가 저를 핍박합니까? 주일날 예배드리는 이 자리는 보장되어 있는 자리 아닙니까? 이 시간은 저에게 보장이 되어 있어요. 항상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고넬료처럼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으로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도 있고 통제되어 있는 삶을 살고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그렇게 힘을 쓰시지 않습니까? 그 삶의 현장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진심으로서 예배하고 신앙을 붙들고자 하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더 신앙적이신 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삭개오를 만나셨을 때에 삭개오의 직업이 무엇이었을까요? 세리였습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기 위해서 속여서 유대인들에게 다 자기 동족들에게 세금 걷어가지고 로마에게 주는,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를 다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삭개오를 만나고 나서 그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신 다음에, 야, 네 직업이 말이다. 이게 하나님 섬기기에도 좀 이게 맞지 않는 직업 같은데 너 좀 직업 좀 바꿔라. 주님께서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바꾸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삭개오는 어김없이 로마를 위해서 유대인이고 로마를 위해서 유대인 동족들에게 세금을 걷어야 할 사람이고, 그는 지금도 욕을 먹고 있는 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지만 주님께서는 너 직업 바꿔야 된다 이런 말씀 안 하셨습니다. 오히려 그 있는 자리에서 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나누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그리고 주님을 섬기는 것, 바로 내가 지금 이 시간 그리스도를 만난 것과 만난 이 순간으로는 속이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겠습니다. 그 삶을 그대로 그냥 주님께서 보장해 주신 거예요. 인정해 주신 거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환상으로 천사를 고넬료에게 보내주셔서 너의 그 로마 황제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그 군인이라고 하는 직업이 신앙생활을 하기에는 좀 힘든 직업이니까 정말로 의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기 위해서 직업 바꿔라, 이런 말씀 안 하셨거든요. 베드로를 만난 이후에도, 천사를 만난 이후에도 그는 여전히 군인이었어요. 여전히 백부장이었고 여전히 로마 황제를 위해서 충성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삭개오나 고넬료는 직업을 바꾸는 대신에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최고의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힘을 쓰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그 신앙이 주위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직업, 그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리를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현장 가운데 지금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목사라고 하는 이 직분, 어떻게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직업, 이것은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있냐면, 저는 세상의 필드 가운데의 사정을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환경에 어떤 삶의 자리에 계시는지 저는 잘 거기를 몰라요. 그 교회 밖은 전 잘 모릅니다. 제가 무슨 사회생활을 하거나 사회에서 좀 그 활동을 하다가 목회자가 된 사람도 아니고요. 저는 어릴 때부터 계속 신학 공부만 하다가 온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대학에서 일반 학과 공부를 한 게 아니고 신학을 공부했어요. 대학원에서도 신학 공부하고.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는 사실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저는 체감할 줄 알지 못합니다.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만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신앙의 보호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성경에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는 잘 알지만 필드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는 전 잘 모릅니다. 사실 그런 프로페셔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그 프로페셔널한 능력은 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목사님 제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말씀하실 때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그 원리를 가지고 내가 삶 가운데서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에 대한 how, 그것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저는 what을 가르칩니다. 무엇을. 여러분들은 how, 그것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를 고민하시고 연구하시는, 갈등하시면서 긴장하시면서 그 가운데 있어서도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가치를 이루시는 정말 프로페셔널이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고넬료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할 일을 제가 못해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만약 고넬료가 그 백부장이라고 하는 직업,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려운 직업이라고 해서 만약에 바꿨다면 그 자리, 그 수많은 이방인들을 다스리고 있는 그 자리는 그럼 도대체 누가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삶의 자리를 역사하시는 거예요. 삭개오, 그 세리의 자리. 그럼 그 세리의 자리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를 않는다는 뜻입니까? 아니요. 그 참 연약한 자리 가운데 있어서도 주님께서는 세리, 바로 그 삭개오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것이 정말 죄악된 직업이 아니고 죄악된 자리가 아니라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명을 띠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겠다. 그 경건의 자리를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의 말씀 보니까요, 고넬료의 경건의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보통 경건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잘 쓰기는 하는데 이 경건의 뜻이 진짜 깊은 그 속뜻이 무엇인지 쓸 때가, 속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무슨 경건이라고 하면은 말씀 생활 잘하는 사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 그리고 봉사 열심히 하고 헌금 참 잘하는 사람, 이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경건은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첫 번째, 이 2절 가운데 나와 있는 경건, 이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다 할 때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해서는 경외를 하고 사람을 향해서는 구제하고 그리고 그 경외와 구제를 계속 끊임없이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계속 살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그게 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게 된다면 고넬료는 율법을 참 잘 지키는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0계명의 1계명에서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하라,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을 향해서 지켜야 될 계명들이 있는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해서는 경외하고 이웃들을 향해서는 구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고요. 이분은 또한 이 삶을 위해서 기도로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는 남의 명령체계, 바로 군인이라고 하는 명령체계 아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에 있어서는 그 주님의 순종의 명령체계 가운데 있기를 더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군대로부터 주님 섬기는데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오히려 더욱더 주님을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을 철저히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잘 섬겼냐면 주에 있는 유대의 온 족속들이 칭찬했다고 합니다. 이미 그의 이름이 드러난 겁니다. 많은 사람들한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경건이라고 말할 때에 이 세 가지의 균형 감각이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은 주님을 두려워한다는 뜻인데, 이 두려워한다는 것은 당연 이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무서워한다라는 표현보다는 하나님의 법을 존중해서 지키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웃을 구제하는 경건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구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웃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러니까 내 신앙 나만 믿고 나만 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되지, 이게 아니고 이웃들과 소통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이웃들에게 적용을 하면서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매일매일 기도로, 제9시 때마다 기도 시간이 있다고 했으니까요. 그때마다 기도로 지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지탱하는 기도의 힘을 무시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남을 돕는 일이 경건이 되기 위해서는 기도가 따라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지키는 것이 진짜 경건이 되기 위해서는 기도가 따라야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법을 열심히는 지키는데 그렇게 지켜서 주님을 경외하는데 겸손한 기도의 삶이 없으면 그것은 바리새인들처럼 자기의 공의가 될 가능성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내 공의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남은 도우면서 겸손의 기도가 없으면 그 남을 도우는 것이 꼭 생색내는 것 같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고 동정으로 인류애로 이렇게 도울 수가 있습니다. 예, 기도가 뒤따라야, 겸손이 뒤따라야 이것이 진짜 경건이 될 수가 있고요. 이 모든 것이 경건의 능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말세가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사실 이 경건이 교회에서 모든 신앙인들에게 위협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 위협받는 모습을 성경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함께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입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것은요, 교회 안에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능력이 없대요. 그러니까 모양은 있어요. 모양은. 또 형태는 있어요. 근데 능력이 없어요. 예배는 참석하지만 실제로 예배하는 모양만 있지 능력이 없어요. 이게 마지막 날에 일어날 수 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근데 고넬료는 아니었거든요. 그 경건이 삶의 환경 가운데 영향력이 되고 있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그 이미테이션이죠. 무늬는 경건인데 모양은 있는데 자세히 보면 진짜가 아닌 거예요. 생명이 아닌 거죠. 진짜 경건은 능력이 있고 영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경건한 삶을 산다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주변이 변화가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그 환경, 모든 지경, 여러분들께서 발로 밟는 모든 땅, 여러분들께서 다니시는 모든 세상의 그 분야 분야 하나하나가 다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게 진짜 경건의 능력이고 경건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의 삶을 살고 있고 기도의 삶을 살고 있고 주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할 줄 안다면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마지막 날 때에는 고넬료와 같은 이런 경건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잘 안 보인다는 겁니다. 모양만은 있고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해도 나 자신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가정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내 주위에 하나님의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은 부인하는 겁니다. 능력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기도에 힘썼다면 거기에 합당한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 능력이라는 것이 무슨 초월적인 초자연적인 능력이 아니고요, 영향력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주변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히 그렇게 변화를 일으켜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해 있는 공동체가 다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직장이든 가정이든 교회든 어디든 뭐 어느 곳에든지 말이죠. 말씀을 열심히 읽고 기도하고 열심히 하나님께 봉사를 해도 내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의 생명력이 흘러가지 않고 선한 영향력이 일어나지 않고, 그렇다면 그것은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예배만 드리는 곳, 기도만 드리는 곳, 구제만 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영향력과 생명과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한민교회 가면은 교육 시스템이 좋더라. 한민교회 가면은 예배가 좋더라. 일하는 사람이 참 열심히 봉사하더라. 말씀이 좋더라. 이런 소문이 돌기보다는 한민교회 가면 이상하게 사람들이 변화가 되더라. 이게 진짜 우리가 들어야 될 소문입니다. 거기만 가면 가슴속에 뭔가 꿈틀꿈틀거리는 꿈이 솟아오르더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게 보이더라. 생명이 흘러가더라. 거기에 사는 모든 그 신앙생활 하는 모든 분들은 삶 가운데 희한하게 사람들과 만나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다니더라. 이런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고넬료와 같은 이 신앙이 우리에게 경건이 되어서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대림절 첫째 주간 보내고 있는데요. 사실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 탄생하시는 것을 기다리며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기간으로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지만, 예, 맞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생일로 지키는 것이 아니고요. 이 대림절을 어떻게 지켰냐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the second coming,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대림절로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내가 속해 있는 자리에서 내 달란트, 내 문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것을 가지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충성을 다하여 청지기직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영향을 끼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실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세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는 교회에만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 가운데 어떻게 돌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루어야 될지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는 단지 성경에 나와 있는 what에 대해서 가르칠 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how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고 갈등하시면서 그 안에서 답을 찾아가시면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셔야 될 분은 제가 아니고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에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이 대강절 첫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는 바로 이 시점에서 여러분 진정한 영향력이 있는 경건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